소금에 재놨습니다. 연어 세 팩 소금에 재놨습니다. 그랬더니 삼투압 작용에 의해서 물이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. 연어는 더 쫄깃쫄깃해지고 소금에 절여서 연어가 더 쫀득쫀득해집니다. 수분이 나와서 삼투압 작용에 의해서 물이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. 연어살이 더 단단해집니다. 소금에 재놨는데 이렇게 거품이 많이 올라와요. 하얀 거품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소쿠리에 받쳐. 소쿠리 줘? 응? 저 밑에다 놓고서 이런 작업을 거치면 연어살이 더 단단해집니다. 큰 건 어떻게 한다고? 소스에 절인다고? 네가 알아서 해봐. 잘 만들어서 맛있는데? 응? 요리사가 다 됐습니다. 맛있어. 코스트코에서 연어를 세 팩 사왔습니다. 연어에 소금을 넣고 절인 후 문질러줍니다. 그러면 거품이 많이 나요. 그리고 소금으로 살균 소독, 그리고 냄새 제거, 그리고 또 살이 단단해집니다. 그렇게 해서 이렇게 연어는 소분해서 냉장고에 두고 초밥도 해먹고 회도 먹습니다. 고추냉이 소스에 소금으로 간을 해서 조금은 간간하면서 살이 조금 단단해졌습니다. 소금이 들어가서 부드러운 연어살과 고추냉이의 톡 쏘는 맛이 맛있습니다.